창세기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측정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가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로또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땅에 내가 75세라 세웠더라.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례와 조카룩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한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한 땅으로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금 땅, 모래, 상수리나무에 이른 그때 가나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 자신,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데동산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그곳에 베데시오 동쪽, 그건 아니라, 과 그곳에서 여와께 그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이름의 부르더니 점점 난방, 난방, 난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국에 거래하려고 그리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애굽 가까이 일어났을 때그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사람의 그대를 볼때 이르기를 이는 그 아내라 하여 아내라 하여 나를 죽 나는 죽이고 그대를 살릴 일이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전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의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 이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침찬함으로그 여인을 바로 굽으로 이끌어들인지 아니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누, 소와 누비함 무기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아우덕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에 이르로 바로와 그 집에 큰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내가 어찌하여 내, 그를 내 아니라고 내에게 말하지 아니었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가 그를 데려다 아내를 살게 하느냐 그 아내가 여기 있으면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 일을 명하며 그들이 그와 함께 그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